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8월 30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성공이 코앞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해온 노력을 보상받습니다. 풍성해집니다. 많은 것을 이루어갈 수 있고 기쁨이 따르는 날입니다. 연애운, 상대의 사소한 질문에도 화내지 마시고 자상하게 대답해주고 어리광이나 투정도 잘 받아줘야 합니다. 상대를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과 기쁨을 떠올려 보면서 지금 이 순간을 감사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금전은 여러 가지 일에 있어서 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특히 재물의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 가지 금전적인 이득을 기대해 봐도 좋습니다. 주변에 조언을 구하면 괜찮은 정보를 손에 넣을 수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소띠분, 열심히 노력하지만 허무하고 지치는 때입니다. 변화와 이동이 분주하게 작용하는 하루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나아가면 결실이 꼭 있습니다. 연애운, 상대를 위한 배려심과 헌신적인 마음에 상대방이 크게 감동받게 되는 하루입니다. 상대의 행복이 또한 나의 행복입니다. 진정한 사랑을 느끼게 되는 날입니다. 금전운, 문제가 있으면 단호하게 정리하세요. 계속 미루다가는 작은 문제가 커져 위험해집니다. 손해볼 조짐이 있다 싶으면 빨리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다소 손해를 보는 감축하는 시기입니다. 하나를 잃고 또 하나를 얻게 됩니다. 조금 불리한 상황이지만 검소하게만 지낸다면 결국엔 좋게 마무리됩니다. 지나치게 갖고 있는 물건이 있다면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좋습니다. 연애운, 상대방에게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힘든 상황이지만 상대와 서로의 온기를 나누니 따뜻합니다. 상대방에게 무한한 긍정과 위로를 해줘야 하는 날입니다. 금전운, 푼돈이 모여 큰 돈이 됩니다. 하나씩 저축하고 아껴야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 검소한 마음으로 오늘은 지출을 줄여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토끼띠분, 원하는 일을 성취합니다. 성공합니다. 어려움에서 벗어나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바라는 소원들이 이루어지는 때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더욱 노력해 주세요. 연애운, 지난 과거를 접고 새로운 사랑을 시작해야 하는 순간입니다. 평소에는 생각지 못했던 사람과 인연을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머리로 따지지 말고 가슴으로 느껴보세요.
금전운, 가는 곳마다 금전운이 가득하니 기쁜 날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베풀지 않고 눈앞에 보이는 이익에만 집착할 경우엔 지금의 복을 다 잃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나무보다는 숲을 보는 거시적인 군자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용띠분, 이동이나 변동을 통해 곤경에서 점차 빠져나올 것입니다. 어려울수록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비장하게 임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오늘은 야외 활동보다는 실내 활동 위주로 일과를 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평소 관심 있던 사람에게서 데이트 제안이나 고백을 받게 됩니다. 거절하지 않고 일단 만나본다면 기분 좋은 사랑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뜨거운 애정을 나누는 하루입니다. 금전운, 손해를 무마하려고 여기저기서 돈을 끌어다 쓸 위험이 있습니다. 투기는 멀리 하시고 가계부 정리하는 것이 금전운을 높이는 비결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뱀띠분, 사람들과의 교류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늘리는 편이 좋습니다. 원하는 결과를 얻기는 어려우나 마음이 그닥 슬프지만은 않습니다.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수행한다 생각하면서 성숙하는 시간으로 여기면 좋겠습니다. 연애운, 그동안의 사랑에 있어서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거나 요구해 왔던 것은 아닌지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상대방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 생각하고 반성해야 합니다. 금전운, 돈 거래에서 신중함이 필요한 날입니다. 괜히 정에 이끌려 금전 거래를 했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빌려줄 때는 차라리 받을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속 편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말띠분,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작은 시야에서 벗어나 새롭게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오늘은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즐기세요. 그리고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게 되면 지금의 고민이 해결되실 겁니다. 연애운, 사랑의 기쁨이 살포시 다가옵니다. 자신의 매력과 능력에 대해 확신을 갖고 상대방에게 적극적으로 말을 건네다 보면 서로가 공감대가 형성되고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하루입니다. 금전운, 밖에 비가 올 때는 잠시 집안에서 쉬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무모한 투자는 오히려 곤궁함만 가져다 줄 뿐입니다. 지루하고 답답하더라도 조금 더 기다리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양띠분, 원하는 일을 성취합니다. 어려움에서 벗어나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바라는 소원들이 이루어지는 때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더욱 노력하세요. 연애운, 상대방의 시간과 영역을 존중해 줘야 한다는 거 기억하세요. 오늘은 지나치게 구속하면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상대방을 믿으면 만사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사랑은 강한 믿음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여러모로 불리한 시기이니 최대한 투자나 과소비는 참는 것이 좋습니다. 잘못하다가는 바가지 쓰기 쉬운 날이라는 거 꼭 알아두세요. 충동 구매를 줄이고 차라리 이럴 때는 남을 돕는 기부를 하는 것이 여러모로 좋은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원숭이띠분, 가능성은 있으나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드러난 성과가 없습니다. 아직은 가야 할 길이 멉니다. 그러나 자신의 잠재력을 믿고 노력을 한다면 결과로 보답받으실 겁니다. 연애운, 사소한 갈등이 오해로 깊어질 수 있어요. 상대방에 대한 지나친 의심은 나중에 후회로 남게 됩니다. 무엇이 문제였는지를 곰곰이 생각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운, 투자를 생각하셨다면 많은 정보를 따져보고 선택하셔야 합니다. 특히 솔깃한 정보를 조심하세요. 지금은 큰 이익을 노리기보다는 안정적이고 꾸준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닭띠분, 가까운 이와의 다툼을 조심해야 합니다. 우울하고 불안 때문에 마음이 편치 않아 곤란함을 자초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명쾌하게 해결하기보다는 여유 있는 마음으로 지금의 문제를 바라보도록 하세요. 연애운, 혼자보다는 상대방과 함께 할수록 좋습니다. 상대를 위해 자신의 것을 베풀수록 행복해집니다. 오늘은 사랑의 힘으로 우울함을 극복해보면 어떨까요? 금전운, 아직은 결실이 미미합니다. 그러나 실속이 없지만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조금만 더 지금 상황을 이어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개띠분, 오랫동안 어려웠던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 막혔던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차갑게 얼었던 대지가 녹는 것처럼 몸과 마음도 느슨해집니다. 오늘은 처리해야 될 문제가 있다면 다음으로 미루지 않고 서두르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행복한 데이트와 설렘이 가득한 날입니다. 그러니 눈을 조금만 낮추세요. 좋은 인연이 나타납니다. 상대방에게 무엇을 기대하기보다는 내가 무엇을 해줄 것인가를 먼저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 자금 순환이 순조롭습니다. 거래를 통해 이익을 볼 수 있어요. 손실은 적고 얻는 것은 많습니다. 나서서 당신을 도와주는 분들도 생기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돼지띠분, 크고 작은 어려움이 생기는 날입니다. 그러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비온 뒤 땅이 굳어지는 것처럼 위기는 오히려 성장의 발판이 되어 더욱 단단하게 내면의 힘을 길러줍니다. 연애운, 전화통화나 메일 등의 연락보다는 직접 만나는 것이 필요한 날입니다. 그러면 사소한 오해가 풀리면서 둘 사이가 돈독해질 것입니다. 금전운, 깨진 독에 물붓기입니다. 주먹구구식 투자나 금전 융통은 길하지 못합니다. 억지로 손해를 메꾸려고 아둥바둥 하기보다는 가급적 모든 걸 잠시 내려놓고 휴식하는 편이 낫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당신이 줄곧 하고 싶었던 일이 있다면 꼭 해보세요. 누구에게도 당신의 결정과 소망을 방해할 권리 따위는 없습니다. 사실 아무도 방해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달려들기만 하면 말이죠. 아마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잠재력을 믿지 않거나 당신이 하려는 그 일 자체를 잘 모르기 때문이겠죠. 그럴 때 당신은 어떻게 하나요? 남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그만두시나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사회 규범에 반하지 않는 이상 해보고 싶은 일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새삼스럽게 뭘 또 시작하니? 이런 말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을까요? 설사 모든 사람이 반대하더라도 당신의 영혼이 정말로 원하는 일은 꼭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들 반대하니까 그만두자가 아니라 모두 반대하니까 꼭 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고쳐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해보지 않으면 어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앞으로 발을 내디딜 용기와 자기 자신에 대한 강한 믿음입니다. 두렵다, 그러니까 해버리자 하는 마음으로 언제까지나 도전 정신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